어, 얘 미션 안 좋다. 미션 안 좋아 지금. 약간 떨죠?
네.
떨어. 안 돼. 이런 건 패스. 전라도 순천에서 오신 거죠?
네.
시간이 얼마나 걸렸어요?
세 시간 반?
어, 고생 많이 하셨어요. 여기 보시면 지금 개인회생 이십사 회차잖아요. 신용평점이 나이스가 삼백오십, 캐시백 백이란 얘기는 회생 중이시기 때문에 신용이 반영이 안 된 거야. 그래서 지금 십 등급.
네.
이게 원래 작년 기준에는 진행이 안 됐었어. 근데 이 진행 가능한 상품이 나와서 저희가 이렇게 진행을 해드린 거고, 회생 중에 고객님이 대부를 또 이렇게 받은 거야.
네.
이것 때문에 거의 뭐 취소 처리될 뻔 했거든요.
네.
회생 중에 회차수가 이제 어느 정도 이상 되면 평점이 반영이 돼요.
네.
근데 그 와중에 또 대부를 받았잖아. 이걸 되게 안 좋게 본다고. 근데 고객님 지금 그래도 근속기간이 이 년 이상 됐잖아.
네.
이걸로 민 거지. 고객님 저희 홈페이지 한번 들어와 보셨어요?
네, 봤어요.
우리가 상품이 두 가지가 있어. 저신용자분들을 위한 중고차 할부 금융상품이 있고, 일에서 오 등급에 해당하는 고신용자들을 위한 중고차 리스 상품이에요. 자, 리스라는 거는 신용도에 따라서 이 잔가가 매겨져요. 원금에서 삼십 퍼센트 제외한 금액, 최대 육십 퍼센트까지도 돼. 얘가 천만 원짜리야. 얘는 칠백만 원에 대해서만 육십 개월 분납을 하는 거야. 그리고 나서 계약기간이 완료가 됐을 때 내가 인수할지 반납할지. 대신 내가 이용할 때 부담이 없잖아. 차량을 케이 파이브?
딱히 케이 파이브는 아니고
원하시는 색상이 따로 있어요?
까만색이나 뭐 하얀색이나 뭐.
이게 또 연식이 또 떨어지면 안 돼요. 이거 이쁘더라고. 이번에 입고 된 거거든요.
네.
젊은 친구가 타던 거예요. 돈을 발라놨어, 차에다가. 거의 풀옵션이에요. 노블레스 스페셜. 차가 좋더라고. 일단 디비만 확인을 해볼게요. 디비. 디비라는 게 이 차를 올렸을 때 해당 차량에 대해서 대출 금액을 어느 정도까지 승인을 해주는지 그걸 보는 거예요.
네.
<laughs> 올라와서 <laughs> 차 보고 판단해요. 시트를 일단 볼까?
네.
이쁘지 않아요?
네?
아, 싫어.
아, 이거는
난 취향이 괜찮을 것 같았거든.
아, 약간 그 무난한 게 좋을 것 같은데.
<laughs> 아, 무난한 거?
이거 좀 너무 튀는 것 같아가지고.
너무 튀는 것 같다? 다른 거 봐도 돼. 내가 취향을 모르니까. 근데 젊어서 괜찮을 것 같았지. All New 케이 세븐 볼까?
차라리?
차라리?
네네.
그게 낫겠다.
네.
그죠?
네.
블랙바디 차량들은 관리를 잘 해야 돼요.
네.
차를 볼 때는 일단 우리가 외관을 봐야 되잖아요.
네.
기스나 스크래치, 깨진 곳이 있는 걸 보는 거예요.
네.
전면부 일단 본네트 괜찮죠?
네.
밑에 하단, 범퍼 쪽, 이 밑에 쪽도 다 봐야 돼. 깨진 거 있는지 없죠?
네.
깨끗하죠?
네.
그 데이라이트 잘 나오고 있고, 에이치아이디 잘 나오고 있고.
네.
그 우리가 문콕을 볼 때는 이렇게 밑에서 사선으로 푹 들어가고 이런 게 없잖아요.
네. 네.
그죠?
네.
그 다음에 휠 관리 상태 괜찮죠?
깨끗한데?
타이어 트레드 제일 중요해.
어, 좋은데?
이거 구십 퍼센트 이상.
네.
뒷타이어도 상태가 거의 뭐 구십 퍼센트 이상 좋은 거예요.
네.
찔러보세요. 중고차라고 해서 구매해서 이제 가셔갖고 운행하면서 자꾸 돈 들어가면 안 된다고. 그런 차를 안 해줘요.
네.
뒤에도 이쁘죠?
네.
어디 뭐 기스나 이런 거 없고. 여기도 측면 보자고. 깨끗하죠?
네.
자, 외관 합격.
네.
앉아보세요. 착착감 괜찮죠?
어, 네.
자, 좋아요.
네.
미션.
자, 미션 변속이 됐을 때, 어, 얘 미션 안 좋다. 그죠? 미션 안 좋아 지금. 약간 떨죠?
네.
이거 봐. 약간 떨죠?
네네.
아, 다 좋은데 여기 참 에러네. 심한 건 아닌데 떨어. 안 돼. 이런 건 패스. 내려가서 고객님 나랑 다른 차 찾자고.
네. 네.
아, 저거 다 좋은데. 고객님 보니까 평탄하게 산 것 같진 않아. 인생에 우여곡절이 많죠.
네.
아까 그거보다 옵션이 한 단계 더 높은 거야.
아, 그래요?
리미티드 스페셜. 일단은 요거 외판 똑같이 보자고요. 일단 휠 상태 좋고, 타이어 tread가 아까 그거보단 좀 약해요.
네네.
한 오십 퍼센트.
이 정도면 그래도 좀 타네.
이 정도면 한 일 년 정도는 아무 걱정 없이 타실 수 있어요. 그리고 후면 뒷타이어는 한 칠십 퍼센트. 그리고 후방 쪽 음, 괜찮죠?
네.
그 black body 차량들은 조금만 있어도 티가 콱 나요. 이렇게 보시면 어, 차 외관 합격.
네.
착착은 어때요?
어, 냄새 좋네.
어, 이게 좋은 거야. 확실히 틀리죠?
네.
괜찮죠?
네.
미션 좋죠?
네.
자, 옵션은 아까랑 똑같아.
네.
네, 차 관리 상태나 이런 게 훨씬 좋죠.
깨끗한데.
요걸로 가시죠.
아, 감사합니다.
키도 두 개 있고, 우리가 지금 차 선별이 끝났어요.
네.
차 마음에 드시죠?
네, 마음에 들어요.
조금 내가 중간에 변속기 쪽이 약간 떨림이 있어서 그렇게 큰 문제가 아닌데 내가 조금 예민한 부분이 있어요.
아, 네.
나는 그래도 이왕이면 완벽함을 추구하니까.
네.
우리 고객님 순천에서 저희 리드카까지 먼 길 오셨잖아.
네.
제가 또 좋은 차 해드려야지.
감사합니다.
아무튼 지금 우리 고객님이 현재 개인회생 몇 회차시죠?
이십사 회차예요.
우리 고객님이 지금 젊은 나이에 개인회생을 하시는 중이시잖아.
네.
왜 그렇게 이제 힘들게 갑자기 그렇게 된 건지 제가 요 부분 한번 여쭤볼게요.
이십 대 중반? 네, 도박 좀 손을 대가지고 안 되다 보니까 대출도 받고 하다 보니까 이제 점점 그게 쌓, 네, 쌓여가지고 이게 맨 처음에 하다가 장사를 하려고 순천에 이제 조금 맥주집 같은 거 하나 냈었는데 그게 또 이제 코로, 코로나도 이제 초반에
커지는 거지. 어. 어, 코로나 초반에 그때 시작하신 거예요?
이제 그 전에 했는데 코로나 이제 터지고 초반에 좀 심하다 보니까 잘 안 돼가지고.
이 코로나로 인해서 사업하신 분들이 지금 무너지신 분들이 엄청 많아요. 잘 되던 분들도 코로나로 인해서 그냥 완전히 다 망가지는 거야. 네, 아무튼 고객님 이제 도박하면 안 돼.
네, 이제 안 해요.
어? 절대 안 돼.
네.
내가 이제 고객님 보면서 그랬잖아. 참 인생 굴곡이 있을 것 같다고. 아무튼 고객님 이제 장가도 가야 되고 할 일이 많습니다.
네. 네.
다시 일어나셔야죠.
네.
리드카 와서 또 건프로 만났으니까 앞으로 하시는 일 승승장구 하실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제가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네.
내려가시죠. 도박해서 난 돈 딴 사람 못 봤어.
아, 이게 뭐 할 때는 좀 딴다고 생각했는데 이제 뒤 돌아보니까 이제 빚밖에 안 남았대요.
늪에 빠지는 거지. 어제 잠은 좀 푹 주무시고 오신 거예요?
<laughs> 아니요, 못 쳤어요.
잠 못 잤죠?
네.
먼 길이니까 내려가실 때 휴게소에서 꼭 쉬어가면서 가세요.
네. 네. 아니, 전화 받았을 때 유튜브 그 목소리길래 저는 직원들이 받을 줄 알았는데.
아, 그러니까 내가 이제 진행을 맡아야 되는 고객들은 제가 직접 전화를 해요. 반갑습니다. 리드카 권프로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저희 사랑하는 우리 고객님 차량을 출고하기 위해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우리 고객님 아주 멀리서 이렇게 리드카 본점까지 내방을 해주셨어요. 전남 순천에서 장장 네 시간에 걸쳐서 먼 길 마다 않고 이렇게 방문해 주신 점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개인회생 이십사 회차 납부 중이시고 당연히 아직은 뭐 신용이 반영이 안 되신 부분이 있기 때문에 현재 신용평점 백 점, 신용등급으로는 십 등급 나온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정말 좋은 차 잘 출고된 것 같아요. 그죠?
네.
멀리서 오신 보람이 있나요?
마음에 들어요.
아, 마음에 드시나요?
네.
저희 리드카 영상으로만 이렇게 접하시다가 실제로 와서 이렇게 출고까지 이제 하시게 된 거잖아요.
네.
어떤 것 같아요?
저 반신반의하면서 왔거든요.
본인도 반신반의 하셨구나.
네, 저도 아, 뭐 그냥 안 되면 그냥 가지 이러고 왔는데 될 줄 몰랐고.
항상 모든 고객분들이 반신반의를 하고 오십니다. 정말 진짜 될까? 아, 이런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 리드카 권프로는 절대 실수하지 않습니다. 얘가 지금 이천십칠 년식 All New K seven Limited Special 차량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도 십이만 킬로미터.
네.
어, 아주 양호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 얘가 완전 무사고는 아니에요. 이렇게 트렁크 쪽에 교환이 있지만 차량에 절대 영향을 주지 않는 선이기 때문에 제가 이 차를 우리 고객님께 추천을 해드렸죠.
네, 네.
얘가 지금 우리 고객님이랑 저랑 지금 같이 보고 있지만 깨끗하죠?
네, 깨끗해요.
측면에도 어떤 문콕이나 기스, 스크래치 없이 관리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네.
얘가 지금 또 타이어가 아주 고가의 타이어가 지금 장착이 되어 있는데 지금 현재 타이어 트레드가 오십 퍼센트 이상.
네, 좋아요.
야, 뒷타이어 얘는 지금 뭐 한 칠십 퍼센트 이상인데 또 마제스티 고가의 타이어입니다.
많이 나와. 네. 네.
후면, 조수석 측면 그 어디에도 작은 스크래치나 기스 없이 관리 상태가 아주 좋다. 이 부분 확인할 수 있고, 또 전동 트렁크입니다, 고객님.
아.
아, 이 간지죠. 제 차도 이게 없어요.
아, 그래. 저 처음 써봐요.
뒷자리, 아, 뒷자리 관리 상태 뭐 좋죠 뭐.
네.
지금 시동을 걸었잖아요.
아, 네.
엔진 너무 좋지 않아요?
네, 조용하고 좋네요.
그리고 얘가 지금 리미티드 스페셜이라 그래서 거의 풀옵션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메모리 시트 확인할 수 있고, 여기 하이패스 룸미러, 얘가 블랙박스가 없다. 요거는 제가 정비 마무리하고 블랙박스 제가 서비스로 장착을 해드리겠습니다.
아, 네.
정품 내비, 아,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있죠?
네.
지금 미션 상태 어, 너무 좋죠?
아, 네네.
핸들히팅, 주차 센서, 운전석 조수석 통풍, 열선, 전자 파킹, 오토 홀드, 드라이브 모드, 뒷좌석 전동 커튼까지. 솔직히 제 차보다 옵션이 좋습니다.
저 옵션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좋은 차를 사기 위해서 저희 리드카에 방문하신 거잖아요.
네.
그거에 대해서 제가 좋은 보답을 해드린 것 같아요. 그죠?
네, 감사합니다.
우리 고객님 마지막까지 저희 리드카 신뢰해 주셔갖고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저도 감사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영상을 보신 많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리드카에 와서 느끼신 점 간단하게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카메라 보고.
리드카 오실 분들은 그냥 믿고 오시면 될 것 같아요.
확실히 믿음이 가나요?
네네.
아, 감사합니다, 고객님. 저희 고객분들한테 부쩍 많이 듣는 말이 있습니다. 처음에 방문하기 전에 아, 정말 반신반의 했다, 정말 내 신용에 아, 이게 진짜 가능할까, 이러신 부분들이 많은데 절대 반신반의 하지 마시고 저희 리드카에서는 정말 가능하신 고객분들만, 정확하게 백 퍼센트 가능한 고객분들만 이렇게 모시고 있습니다. 제가 뭐 연락을 드리든 저희 본부장이든 실장님이든 가능하다고 이렇게 연락을 드렸을 때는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믿고 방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 건프로 저희 리드카를 신뢰해 주시는 모든 고객분 한 분 한 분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최고의 서비스로 꼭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리드카 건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처음에 올 때 이런 것까지 생각 안 하고 왔는데 뭐 생각지도 못하게 좋은 차 해주셔가지고 기쁜 마음으로 내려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리드카 화이팅!
리드카 화이팅!
When you're down and you stare at your window, hoping that you'll come up with some words to say. That's not okay. When you feel like you're fed up with heartbreak, and you know that you can't take another day, well, that's not okay. We can never go back this road, we can never go back that way. I see you standing in the corner like it's okay. Don't you know that you move with your body? Don't you know that you move with your body? We can never go back.